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복입니다. 오늘 랜덤다이스 고 새로운 덱을 가지고 왔어요. 주인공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배리어 주사위예요. 여러분들 이 주사위 많이 사용하고 계신가요? 요즘 최근 들어서 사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이 녀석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대전보다는 리그전을 하는 게 훨씬 유리하죠. 자, 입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주사위가 하나 추가되었는데 물주사위예요. 이걸 음, 여기에 넣습니다. 물주사위는 고정자리가 있어요. 그리고 물주사위를 하나 더 깔기보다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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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폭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리어 위치에요. 또 배리어 여기까지, 백호까지. 자, 배리어를 세 개 깔 거예요. 하나, 둘, 셋. 백호 주변으로 배리어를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백호가 보호막이 덮어 씌워지죠. 그러면서 나릅니다. 어, 자폭 주사위가 이득을 하나밖에 보지 못했고, 음, 굉장히 고전을 하고 있어요. 어, 자, 드로우 됐고요. 뭐 첫 번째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나쁘지 않아요. 자, 배리어 주사위를 하나 더 깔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백호 눈금을 무조건 먼저 올려야 돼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시간 주사위인데 물 주사위랑 시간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시간도 깔아주고요. 어, 여기에다가도 하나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폭. 자, 요 정도까지. 그냥 중앙에 어, 여기 보이는 이 네모칸 안에는 자폭을 많이 깔고요. 그 외에 바깥쪽에는 시간 주사위 그리고 물 주사위를 돌아가면서 깔면서 배리어 주사위 눈금을 올리고 백호를 키워주면 되겠습니다. 백호가 굉장히 잘 싸워요. 이제 점점 눈금이 오를수록 지금보다 훨씬 더 강력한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요. 이겼습니다. 백호 주사위 눈금 올리고 물주사위 눈금도 향상을 시키도록 할게요. 그래야지 레벨업 주사위 공격 속도가 낮아지거든요. 배리어 가운데에 눈금을 올려야 됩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눈금을 향상시키면서, 중국인이구나. 자, 공속 느리죠? 그죠? 이렇게 잡는 거죠. 백호 오성짜리 처리됐습니다. 이게 바로 배리어와 물주사위의 효과예요. 그러니까 물주사위가 살아있는 한은 그 주변 일대의 공격 속도가 상당히 느려지기 때문에 거기에 시간 주사위가 상대 일성짜리 주사위들을 싸그리 잡아주거든요. 여기다가 하나 깔아주는 게 이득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백호 주사위 눈금 올리고요. 배리어도 어, 배리어? 잠깐만, 배리어를 올리겠습니다. 백호 하나 더. 자, 요 정도까지 나쁘지 않아요. 자, 이 자폭 터지면서 이득 많이 보죠. 반피씩 깎아놨고, 어, 잠깐만 어떻게 될까? 나르고. 자, 배리어 때문에 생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다 처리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또다시 승리를 했어요. 하트를 계속 보호하고 있죠. 백호는 무조건 먼저 빨리 칠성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음, 시간주사위 배리어. 자폭 여기다 깔아주면 좋겠다. 이득 많이 보겠다. 자폭. 음, 자폭을 하나 더 깔아주도록 하죠. 여기다 깔까요? 자폭 하나. 자, 이 정도로. 여기에 깔지 않겠습니다. 일부러 이 지금 예측 주사위 때문에 위쪽으로 깔았는데 예측이 어, 눈금이 올라가지 않았네요. 처리하는 거 한번 볼까요? 콤보 잡았고 예측 처리. 이번에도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아, 굉장히 재밌어요. 배리어 주사위 때문에 이 백호의 생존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잘 클리어하고 있습니다. 음, 시간. 이거 물주사위 눈금을 올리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중첩도 되기 때문에 여기에 어, 이렇게 하나 더. 그 다음 배리어, 배리어, 배리어 육성까지 올렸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아, 상대 백호 주사위도 배리어가 깔려있네요. 상대보다 먼저 떴어. 이렇게 되면 괜찮아요. 콤보 잡고, 아, 자, 자, 그렇죠. 한 번 더 뜨면서 먼저 선제 공격. 자, 이렇게 또 어, 승리를 했습니다. 물주사위 배리어 칠성 만들었고요. 물을 바깥쪽에다가 하나 더 깔아줄까? 음, 한 이쯤? 물주사위, 자폭, 그 다음 배, 아, 배리어는 아니고, 음, 배리어를 아래쪽에 이렇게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피통 굉장히 늘어났어요. 펑 터지면서 양념치고, 어, 이번에는 하트 하나가 깎이네요. 아, 이거 너무 세다. 레벨업 주사위. 어, 이 백호를 견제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음, 물주사위를 여기 눈금을 올려야 되겠는데? 배리어 깔고요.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는데? 안 그러면 힘들겠어요. 눈금 향상. 여기까지. 자, 이 백호 주사위가 조금 더 늦게 뜨는 걸 바라면서 제 백호 백호가 상대보다, 어, 이거 피 나는 거 봐봐. 백호, 내 백호 죽는다, 죽는다. 아, 와, 이 콤보 주사위 때문에 안 되네. 그 지금 달 주사위가 제대로 붙어 있기 때문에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이거 이기기 어렵겠는데? 여기에 자폭을 붙여야 되나? 자폭을 눈금 향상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쩔 수 없다. 자폭, 물, 어, 자폭을 하나 더 붙여야 되나? 이게 터져야 되거든. 지금 달주사위 이거 칠성짜리라서 굉장히 세요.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하나 더. 와, 이거는 자폭을 많이 깔긴 했는데 가운데가 어떻게 터지느냐에 따라서 펑! 이거, 이거 터져야 돼. 이거 터져야 되는데 이거 잡았습니다. 잡았. 아, 아, 결국 여기까지인가? 어, 이겼어. 잠깐만, 잠깐만. 이겼다고 이걸? 이거 이겼다고? 어, 어, 자, 물주사위 올리고요. 배리어 하나 더 깔아. 배리어 깔고 배리어 하나 더 깔아. 어, 그 다음에 어, 잠깐만. 머리 써야 되거든요. 배리어 하나 더. 자폭까지. 자, 이렇게 되면은 칠성 달 깨진다. 무조건 깨져요. 칠성 달 펑. 그렇죠. 칠성 달 깨졌고요. 백호 살면서 잡아, 잡아야 돼. 그거 잡아야 돼. 이겨야 돼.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어, 이겼습니다. <laughs> 와, 이거 완전 전략적인 승리다. 와, 마지막에는 당황했어요, 저도. 와, 이건 이렇게 일 등을 하네. 와, 배리어 때문에, 배리어 싸움이었는데 가장 위쪽에 있는 주사위들을 공략하면서 일 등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 배리어 정말 제대로 사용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아요. 한번 사용을 해보시길 바라면서 즐거운 랜덤 다이스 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콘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도 또 재밌고 유익한 랜덤다이스 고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은 녹화가 한 번에 끝났어. 어, 정말 재미있는 경기였어요.